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오랜만에 구독자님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것 중에 비자 영주권 반드시 행정서사에게 맡겨야 하나?
네네. 어, <laughs> 그런 걸 물어보세요?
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.
예.
주변에 보면은 영주권 비자갱신 귀화 같은 거 왜 돈 주고 행정서사를 쓰냐, 직접 하나 행정서사가 하나 결과 똑같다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
어, 아, 나도, 예.
과연 그런가요?
정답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. 예, 그렇지만도 않은 게 case by case예요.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본인이 하는 거 좋습니다. 그럼 그 논리면은 재판도 원래 본인이 할 수 있어요. 그럼 변호사를 사지 않고 본인이 직접 소송을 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 혼자 하는 게 훨씬 나아요. 경제적으로 보나 시간적으로 보나 훨씬 절약이 되니까. 근데 그게 아닐 것 같은 경우, 예를 들어서 이제 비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일본에 오셔서 정말 교과서적인 삶을 사셨다. 불법 하나도 없고 정말 돈도 잘 버시고, 예, 또 결격 사유가 불리는 게 하나도 없다. 그러면 굳이 저희 같은 사람들을 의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.
아, 그러니까 그거죠? 뭐 자기가 뭐 자기 변호를 변호사야. 자기가 너무 잘해. 그럼 자기가 변호사 없이 싸워도 이기는 것처럼.
예, 정말 누가 봐도 이거는 나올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굳이 저희를 통해서 영주권이나 귀화를 신청하지 마세요. 그건 혼자 하셔도 충분합니다. 똑같은 거예요. 예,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좀 나쁜 예 같은 데에 해당되는 분을 좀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. 예. 예를 들어서 결혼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수입이 불안정하다거나 일본에 올 때도 뭐 예를 들어서 밀입국에서 오셨다거나 아니면은 뭐 <laughs> 예, 너무 너무 갔나요?
<laughs> 그건 좀 너무 너무 잠깐만요. 그거요?
예. 뭐 그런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직장을 가셨어요. B라는 분 직장을 한번 하셨는데 안 맞는 거예요, 이게 너무. 그래서 3개월 뒤에 퇴사했어요. 그 또 다른 직종에 들어갔네요. 근데 여기도 안 맞아요. 2개월만 또 퇴사했어요. 이런 분들 있죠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사가 너무 많아서 일본 사회에 적응할 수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라던가 좀 유학 비자지만 뭐 학교의 수업에 많이 참여를 못해서 학점이 굉장히 좀 저조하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는 분들도 계세요. 뭐 갑자기 뭐 회사가 망했다거나 뭐 도산을 했다거나 좀 애매한 분들, 예를 들어서 뭐 결혼 비자 신청을 하는데 뭐 연봉이 한 300만 원 이상 필요하다고 확정된 건 아니지만 대충 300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합시다. 예, 그럴 경우에 뭐 한 280만 원이다 뭐 이런 좀 애매한 분들이라거나 본인이 선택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이제 저희들의 도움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.
근데 요즘에는 영주권이나 뭐 비자나 떨어져도 재심사 한번 할 수 있잖아요?
저희의 도움이. 근데 그거는 이제 로또나 이런 복권 같은 게 아니라요.
합리적인 무슨 기준이 있습니다. 그 기준 플러스 그 심사관의 재량, 이걸 합쳐가지고 허가를 내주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몇 번 낸다고 되고 이건 말이 안 돼요. 그 얘기는 소송 몇 번 진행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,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근데 그거는 말이 안 되시고요. 그런 경우에는 한번 떨어지셨기 때문에 떨어지셨다는 거에 대해 기록이 평생 따라다니세요. 따라다니시기 때문에 훨씬 좀 엄격한 잣대로 그 신청문자를 평가할 거고, 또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갈 겁니다. 비자를 신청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몇 개월이십니다. 그럼 그 몇 개월 동안은 굉장히 불안한 상태가 되실 거예요. 그 불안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저희들한테 부탁을 하는 것이 좋고, 또 어떻게 보면 저희들한테 이게 생명증 같은 거거든요, 비자라는 게. 저도 역시 외국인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Legal_J 사무소에서는 어떤 노하우로 손님들의 비자를 손쉽게 받아주실 수 있는지.
손쉽게는 못 받습니다. 저도 솔직히 어려워요.
<laughs>
어려운 건 사실이고, 글쎄요, 저희 사무실만의 특징이라고 할 것, 아니요, 딱히 그런 건 없습니다.
이것만은 내가 자신 있다. 이것만.
딱히 그런 건 없는데요. 그냥 편할 겁니다. 저희는 권위적이지가 않아요. 딱히 <laughs> 저희는 보고를 항상 2주에 한 번씩 합니다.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 상황인지를 뭐 자세하게는 알려주지 않아요. 그쪽 사람도 알려주지 않는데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참 지켜보고 있다는 걸 심사관한테 좀 pressure를 주기 위해서라도 2주에 한 번씩 꼭 저희가 전화를 해서 물어봅니다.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. 뭐 그런 부분이랑 되게 좀 말하기 편하실 거예요. 예, 좀 가끔 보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. 또 옛날에 이제 행정서사한테 부탁을 해보려고 한번 찾아가 본 적도 있었고요. 물론 한 10년 전쯤에 보시면 제가 좀 권위적? 그냥 혼나고 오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예, 근데 저희 사무소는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예, 뭐 동네 사랑방 같은 분위기가 좀 가장 좋은 장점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본에 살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, 좀 많이 느려요. 여기가 굉장히 느립니다. 그거를 한국과 같은 행정 시스템을 라는 걸 저희들이 만들어 도입을 했는데 굉장히 빨리 처리해요. 뭐든지 빨리 처리하고 그냥 매도 먼저 만드는 게 낫다고. 예, 최대한 신속하고 정확하고 빨리 처리를 해서 이게 안 된다면 왜 안 되는지, 예, 어떻게든 그 해결 방법을 찾아서 제공을 해드립니다. 어차피 싸우는 건 저희가 싸워요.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검토사를 고르는 겁니다. 싸우는 사람을 고르는 거잖아요. 그죠? 저희 사무소는 손님이 저희한테 약간 귀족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, 예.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생겼을 경우에는 저희 책임이에요. 예, 고객님들 책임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요금도 한번 정하면 안 바꿉니다. 저희들이 말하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. 저희가 실수해서 좀 가격을 덜 받았다. 그 저희 잘못이에요. 예. 저는 교과서로 살아왔어요. 살아왔지만서도 되게 불안한 게 많았어요, 개인적으로. 예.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고 불안한 시간에 그냥 저희한테 한번 카톡이라든가 아니면 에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편이, 저희는 무료 상담도 하고 있으니까요. 예, 좀 조금이나마 좀 마음의 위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거거든요. 예, 알면 두렵지 않아요. 저희 이 사무소는 이게 최소한 의뢰자분들보다는 저희들이 전문적으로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자부를 하고요. 무엇인가를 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유지한다는 거는 웬만한 자신감과 경험과 힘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되고 있기 때문에 딱히 뭐 조금이라도 불안하거나 걱정이 되거나 하시면은 무료 상담을 해드리면 저희도 좋죠. 보람을 느끼니까. 근데 그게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이제 뭐 그죠? 좀 난이도가 높거나 할 경우에는 뭐 유료 상담 또는 이제 정식으로 수임 이게 될 수가 있으니까요. 너무 좀 고민하지 마세요. 일본에 행복한 마음으로 왔는데 뭐 그런 걸로 고민하고 있으면 어떡해요. 예, 그죠? 편하게 말씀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
네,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